했대요. 그야 다른 사람들보다 실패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이지요. 나는 실패할 때마다 실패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배웠고 또 그것을 징검다리로 이용을 해서 그 다음 선거를 준비했답니다. 사단은 언제나 내게 이렇게 말을 하죠. 이제 너는 끝장이야. 이렇게 속삭였지만 하나님은 내가 실패할 때마다 이번 실패를 거울 삼아 더 큰 일에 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사단의 속삭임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어요. 자, 누구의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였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어요. 왜냐하면 링컨이 얼마나 큰 실패와 불행을 겪었는지 선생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자, 먼저 링컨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여러 선거를 치렀어요. 근데 그 선거에서 크고 작은 선거에서 무려 7번이나 떨어졌고요. 또 사업도 2번이나 실패를 했는데 세상에 이 실패할 때 사업을 실패하면 빚을 어마어마하게 지거든요. 그 빚을 갚는 데만 해도 무려 17년이 걸렸대요. 현석이랑 형민이 몇 살이에요? 11살? 11살보다 17살이 되려면 아직 6살을 더 살아야 되죠. 그 많은 세월 동안, 그 많은 시간 동안 빚을 갚는다고 열심히 허리가 구부러질 정도로 열심히 일을 했대요. 또 그 다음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이 잃었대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엄마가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슬프겠죠? 근데 안 슬퍼요? <laughs> 얼마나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잃었는지, 자, 선생님이 한번 가르쳐 줄게요. 자, 먼저 아브라함 링컨은 10살 때 어머니를 잃었어요. 그 다음 20살 때 누나 사라마저 세상을 떠났어요. 그 다음 27살 때는 결혼을 약속했던 앤 메이가 갑작스러운 불치병으로 세상을 떠났대요. 그 다음 42살에는 그 당시 5살이던 에드워드 둘째 아들을 잃었고요. 그리고 53살에는 셋째 아들, 그가 가장 사랑했던 셋째 아들 윌리엄이 당시 12살이었는데 그때 세상을 떠났대요. 그의 인생에 몇 명? 5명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대요. 이쯤 되면 정말 슬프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실패를 몰랐어요. 자, 아브라함이 그가 한 사업과 선거에서 어떤 실패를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굉장히 많죠. 23세에 사업을 실패해서 24세에 주의원, 의회 의원 낙선, 그다음 25세에도 사업 실패, 30세에 낙선, 32세에 대통령 선거 낙선, 36세 공천 탈락, 47세 낙선, 48세 부통령 낙선, 50세 상원의원 낙선. 실패만 엄청나게 하신 분이에요. 그죠? 그런데도 링컨은 정치가로서도 또 사업가로서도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럴 때마다 주저하지 않고 오뚜기처럼 잽싸게 털고 일어나서 자신을 돌아보고 실패의 원인을 분석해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며 다음 선거를 준비했대요. 링컨이 가던 길은 이 실패와 불행으로 인해서 수없이 중단될 뻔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인물들의 서열에 서서 자신의 불행과 실패를 행복의 자본으로 나눠줄 수 있는 대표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대요. 링컨의 이 가슴에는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주던 성경 말씀이 있었대요. 선생님도 이 말씀으로 힘이 정말 부끈부끈 난 적이 있었는데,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협력하여
모든 것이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 그죠? 자, 이 말씀으로 링컨은 자신의 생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위로와 힘을 주는 말씀으로 사용하였고, 또 실패와 불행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것을 믿었어요. 그의 믿음대로 그는 거듭되는 실패와 불행을 통해서 겸손과 인내와 강한 믿음을 소유하고 드디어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는 훌륭한 대통령으로 또 훌륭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남을 수 있었답니다. 자, 선생님이 아브라함 링컨을 찾아보면 생각난 말씀이 있었어요. 성경책에 아마 이 아브라함을 말하는 글 같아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잠언 28장 16절 말씀. 자, 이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도 실패와 불행이 혹시 인생에 생긴다면 굳건히 일어서고 하나님의 믿음과 사랑으로 잘 극복해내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오늘은 이 말씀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실패와 불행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들이 함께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해주세요. 저희가 함께 천국 가도록 협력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